여름생은 5월부터 한 7월 사이쯤 됩니다. 8월 초까지 태어나시면 여름생인데 4월, 5월, 미월 생들이시고, 이 정확한 거는 만세력 사이트나 앱에서 본인의 생년월일시를 치시면 월지 요 자리 4월이거나 5월이거나 미월이면 일단 여름생으로 보겠습니다. 5월생들은 하지 후부터는 가을로 보기도 하는데 인간의 관점으로 사오미 여름으로 보고 해볼게요. 여름 자연을 보면 나무들이 꽃도 피고 무성하게 성장, 팽창 이런 계절이죠. 요것을 인간사에 대입을 해보면 사회에 필요한 업무, 미래 대비, 조직에 필요한 것들, 자신의 가치도 커지고 또 능력도 만들고 그 능력을 더 크게 만들려고 키우기도 하고 연구도 하고 이런 환경입니다. 크게 사계절로 나눠서 봄생은 배우고 익히고 본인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면, 여름생은 본격적으로 봄에 배우고 만들어 놓은 본인을 가지고 사회에 진출을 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중에 이제 4월생들의 특징은 개인보다는 일단 조직이 우선이 되셔야 되고, 감정보다는 이성, 신념보다는 사회의 법을 알아가고 우선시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위를 둘러보면서 따라가셔야 되는데 잘 따라가야, 잘 골라야, 그러니까 내 능력을 사회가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잘 보강하셔야 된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고, 적성을 말해보라고 하면 일단은 조직 환경이다. 봄생은 배우고 내 스펙을 쌓는다면, 여름생은 사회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차리고 본인의 역량을 거기에 맞춰가는 게, 또 갖춰가는 게 4월생들의 적성이다. 또 살아가는 방법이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게 4월생들입니다. 본인의 생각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회 초년생들의 모습 같다. 4월생은 일단 그렇게 먼저 인지를 하시고, 5월생보다 미월생을 먼저 하고 5월생 하겠습니다. 미월생은 기본적으로 연구하고 탐구하고 제도를 만들고 설정하고 어떤 게 최선인지 고심하는 더 큰 성과나 서비스를 하기 위해 혹은 더 크게 실리적으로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지고 또 만들어가는 그런 연구하는 과정이거든요. 4월생을 아까 전에 사회초년생의 모습에 비유했다면, 미월생은 최종 승인을 하기 위해 고심하는 부장님 아니면 이사님, 혹은 연구원 정도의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제 포지션을 생각을 해보면 그렇다는 거지. 그런 업종도 될 수 있지만 진짜로 그런 업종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미월생들은 기본적으로는 사람끼리 이렇게 붙어서 하는 거, 같이 하는 거 크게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미 자체가 굉장히 조한, 이제 한난 조습할 때 조한 글자이기 때문에 자기 역할만 잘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또 한 번씩 붙기도 해요. 내가 원할 때. 미월 같은 경우에 지장간을 보면 정, 을, 기입니다. 을목, 중기잖아요. 그래서 내가 능력을 쓰고자 할 때는 또 잘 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좀 조한 성격이다. 각각 하는 걸 원한다. 미월생을 생각을 해보면 인월부터 이제 봄부터 배우고 익혀서 내 능력을 쌓아서 이제 사회활동을 통해서 마지막에 결정을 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이게 맞을까, 이렇게 고심을 하는 단계인데, 왜냐하면 바로 다음 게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결정이 맞을까, 이렇게 고심도 하고 제도를 갖추려고 하고 그런 이제 포지션입니다. 미월 자체가. 여기서 더 생각해 보면 내가 결정을 잘해야 된다. 왜냐하면 인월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이제 배우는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순수하게 배우고 또 배우면 되거든요. 근데 미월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갖춰지고 가을에 추수를 하기 위해서 마지막 관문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결정을 잘못해버리면 한 해를 추수를 잘못할 수 있기 때문에 미월생들은 항시 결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남들 한번 생각할 거는 두 번, 세 번 생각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더 좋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월생은 하지 전에는 4월, 하지 후에는 미월의 그 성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5월 같은 경우에는 4월의 성향과 미월의 성향을 다 가지고 있다. 그렇지만 이제 전후로 어느 쪽에 더 쏠렸는지 보시면 됩니다. 지장간을 보시면 무, 경, 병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전에 4월생들은 잘 따라가야, 잘 골라야 사회가 원하는 것에 초점을 잘 맞춰라 말씀드렸습니다. 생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요 중기에 요 목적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경금이면 이거는 가을에 수확할 거리죠. 그래서 결과물을 보고 움직인다. 요 생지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고, 5월에 지장간은 병기정입니다. 그러면 이 병화를 받아서 정화까지 가는데, 기토는 오화하지 기준으로 해서 음으로 진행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에 펼쳐왔던 것 중에 골라내라, 더 연구해라, 그래서 정화로 넘어가라, 요런 뜻입니다. 다시 여기서 또 시작을 해라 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정, 을, 기, 미토로 이렇게 넘어가죠. 과거의 을목의 경험으로 기술, 공간, 경험을 바탕으로 연구하고 탐구하고 공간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더 유심히 고심해란 얘기입니다. 더 알차게. 그래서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의 사회의 포지션이 봄에 배웠던 것을 가지고 가을로 넘어가기 위해서 경험도 쌓고 사회도 구축하고 조직도 구축하고 고심을 하고 이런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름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사회가 원하는 게 뭔지 먼저 파악을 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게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